반갑습니다. 언제나 앞으로 귀농하실 분들 아니면은 이제 귀농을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전투농사꾼 장서방입니다. 자, 오늘이 12월 31일, 어느새 한 해의 이제 마지막에 접어들었고, 그동안 제가 좀 많이 바빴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저 영상, 앞전에 영상을 찍고, 오늘까지 정말 진짜 어떻게 하면은 뭐 고추를 한 개 더 달기 위해서 아니면 꽃을 하나 더 피우기 위해서 계속 이제 일을 했어요. 뭐 지금 농사를 짓는 분이라면은 당연히 알 겁니다. 뭐 농업인이라면은 뭐 쉰 날 없죠. 토요일, 일요일 뭐 다 무시고 그냥 아침, 지금 요새 같은 경우는 한 7시 반 정도에 매일 하우스에 나와 가지고 보온덮개 올리고 나면은 이제 또 돌아가면서 관주하고 좀 애들한테 필요한 게 없느냐, 뭐 미량 요소라도 부족한 게 없는지 항상 관찰하고, 그리고 약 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또 이제 2차 유인에 조금 접어들었어요. 이제 바깥가지를 매난 상태에서 이제 속까지 어제까지 해가지고 좀 다 매놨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동안 영상을 조금 찍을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예. 왜냐면 제 또 주업이 일단 제가 농사를 잘 짓고 나서 뭐 영상을 좀 찍든지 요런 여유가 조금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항상 영상을 이렇게 찍고 올리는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솔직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40대 중반인데 뭐 40대 초반 분들 아니면은 뭐 30대이신 분들이 많이 귀농을 하려고 저한테 연락이 많이 옵니다. 뭐 짓는 데는 얼마냐, 수입은 얼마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그런 분들한테 그나마 조금이라도 진짜 꾸밈 없이 있는 그대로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저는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조금 너그럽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앞전에 이제 영상을 찍었을 때는 시세가 조금 많이 약했습니다. 진짜 뭐 기름값도 안 나오고 인건비도 안 나올 정도로 조금 많이 그때 3만 중반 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어저께 12월 30일 날 제가 또 마지막 또 출하를 했는데 청양고추 10kg 가격이 82,000원까지 받았습니다. 받았고, 지금 어제 마지막 서울 시세도 9만원짜리도 하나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시세는 그래도 한 8, 9만원 정도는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8, 9만원 정도 형성이 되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괜찮습니다. 지금 가지도 시세가 좀 좋은 걸로 알고 있고, 지금 동절기 뭐 뭐 전기 떼가면서 보온해 가지고 농사 짓는 작물이 올해 그래도 좀 경기가 안 좋아서 시세가 조금 안 좋을 거라 저는 예상을 했는데 다행히 올라서 그래도 조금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제 하우스에 나오면은 진짜 민감하게 저 같은 경우는 신경 쓸 수밖에 없습니다. 뭐 꽃이 조금 뭐 보이는지 아니면은 뭐 좀 뭐 순머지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리고 뭐 좀 착과량은 어떤지 이렇게 항상 지금 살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시세가 더 오르면 더 좋겠고요. 그래서 조금 영상을 잘 못 찍었습니다. 잘 못 찍었고, 제가 이제 엊그저께 보니까 이제 12월 26일부로 이제 청년 창업농이라든가 후계농업 경영이 이제 모집을 2023년도를 시작을 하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귀농했을 때는 최대 3억에 2%였습니다. 2%였는데 지금은 이제 5억에 1.5%. 지금 대한민국에 뭐 돈 빌려주는데 1.5%짜리가 없죠, 지금. 대한민국 역사상 지금 없는 금리고, 현재 지금 너무 고금리로 올라가다 보니까 정말 올해 만약에 진짜 2023년도에 나는 진짜 죽어도 귀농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50세 미만이라면은 후계농업 경영이 무조건 제가 봤을 때는 신청해야 됩니다. 예, 돈을 쓰든 안 쓰든 5억입니다. 그리고 만 39세 미만 같은 경우는 이제 청년 창업농 올해 4,000명 뽑죠. 제가 뭐 처음에 18년도에 선정됐을 때는 많이 안 뽑았습니다. 전국에 1200명 이래 뽑았는데 올해 진짜 역대 최대로 뽑고, 그리고 청년 창업농이 되면은 한 달에 100만 원씩 3년간 뭐 생활비 쓰라고 주죠. 저도 그거 받아갖고 뭐 정말 잘 썼습니다. 뭐 농약도 사고 생활비도 하고. 그래서 이제 진짜 올해 귀농을 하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진짜 이게 또 내년 되면은 또 뭐 정부 예산이라든가 이렇게 또 어떻게 돼가 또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근데 진짜 올해 귀농을 하려고 계획을 잡으신 분들이라면은 저는 무조건 50세 미만은 후계농업 경영이, 만 39세 미만은 청년 창업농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거치기간도 20년이고 그러니까 뭐 편안하게 농사 조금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단지 뭐 인건비 좀 많이 오르고 비료값 오르고 뭐 철제값 오르고 운영비는 솔직히 많이 올랐습니다. 운영비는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뭐 귀농을 하려고 마음 먹었으면은 이렇게 뭐 하우스 파이프라도 한번 꼽아보고, 예, 뭐 다시 뭐 포기를 하든 그렇게 조금 한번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귀농에 조금 찬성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뭐 같은 연봉을 도시에서 뭐 4천만 원 번다. 근데 시골에서 4천만 원 벌면은 오히려 시골에서 4천만 원 순수익이 남으면은 좀 오히려 저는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들어가는 이제 뭐 생활비가 제가 부산에 있는 친구들도 있고 하지만은 좀 이제 좀 통화를 해보고 해보면은 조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돈을 이왕 벌 것 같으면은 시골이 낫다. 그리고 뭐 단점은 너무 많죠. 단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앞전에 영상에도 너무 많이 올렸었는데 뭐 자기 시간도 많이 부족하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나무가 있는 한 쉬는 날은 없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저도 주말에 애들하고 놀러 한 번도 뭐 갈 생각도 못 하고 가본 적도 없습니다. 그나마 이제 뭐 바깥에 외식을 할 경우에는 좀 보온 덮개를 요새는 좀 해가 짧으니까 일찍 덮고 나가서 간단하게 이제 밀양 시내 가서 맛있는 걸 먹거나 그 정도는 있는데, 애들 데리고 뭐 체험을 간다거나 뭐 멀리 떠나거나 그런 거는 아예 지금은 꿈도 꿀 수 없습니다. 꿈도 꿀 수 없고, 뭐 나중에 한 여름 정도 되면은 조금 시간이 날까, 그때까지는 저도 정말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장단점은 있습니다. 장단점은 있고, 뭐 오면은 뭐 마음 편하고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좀 진짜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귀농을 마음 먹으신 분들이라면은 <clears throat> 올해 같은 요렇게 역대 최대의 대출 금액 5억에 1.5%가 있으니까 꼭 도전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올해 한 해 마무리하면서 뭐 또 내년 잡기로 이제 넘어가는데, 뭐 시세도 어느 정도 좀 받쳐줄 것 같습니다. 다행히. 그리고 뭐 분위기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요번에 또 여기 조금 유동팬이 없다 보니까 공기순환을 좀 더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자재도 지금 다 내려놨습니다. 좀 시간 날 때 작업도 조금 하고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제가 또 죄송스럽게 생각하는 거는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십니다. 댓글을 남겨주는데 제가 솔직히 핸드폰을 좀 잘 안 봅니다. 예, 잘 안 보기 때문에 그진 전화만 오면 전화만 받는데 좀 댓글에 답변을 자주 못 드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보십니다. 귀농에 대해서 저한테 직접 뭐 전화도 오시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항상 너무 좋은 부분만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진 최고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이 뭐 얼마를 버냐, 1년에 얼마를 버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진짜 저는 그런 걸 얘기를 더 해주고 싶어요. 얼마가 나가느냐. 왜냐하면 시세가 우리가 뭐 일률적으로 뭐 평균 뭐 <clears throat> 시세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얼마를 번다고는 말씀을 못 합니다. 저도 뭐 본전치기 할 때도 있었고요. 지금까지 농사 짓다 보면은 뭐 겨우 생활만 한 적도 있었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예, 저도 뭐 큰 병이 한번 뭐 올 수도 있고, 뭐 또 시세가 또 폭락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얼마 버는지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그냥 제가 네 식구인데 애들 둘이가 있는데 4명 밥 먹고 살고, 그리고 이제 항상 하우스에 나왔을 때 마음 편하고 크게 뭐 스트레스 안 받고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농사를 짓는 것 같아요. 크게 뭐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리고 이제 겨우 이제 밥은 먹고 살지만 뭐 이리저리 뭐 저도 좀 뭐 갚을 것 같고, 그 정도만 현상 유지라고 하죠. 현상 유지만 해도 저는 농업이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 뭐 궁금한 거라든가 이제 그런 거는 제가 이제 그 카톡 주소를 남겨놨습니다. 이제 카톡을 주시면은 제가 웬만하면 통화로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좀 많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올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내년에 항상 건강하고 집안에 평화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전투농사꾼 장서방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부터는 정말 정말 열심히 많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